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어, 꽁지 움직였다.
나 안 움직였어.
뭐야, 내가 다 봤는데.
얘들아.
어?
엄마! 어?
아, 달콤한 향기.
닭 아줌마가 주셨단다. <laughs> 많이 먹으렴.
잘 먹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달콤해.
아, 아,
근데 엄마는 체리 안 드세요?
어, 엄마는 체리 안 좋아해. 너희들 먹어.
어, 진짜 맛있는데.
<laughs> 와, 벌써 다 먹었네. 자, 우리도 닭 아줌마한테 곶감 갖다 드릴까?
네!
다녀오겠습니다.
나도, 나도 줄 거야. 아, 이리 줘봐. 아줌마!
오, 꺼병이들이구나.
체리 잘 먹었습니다, 아줌마.
이거 엄마가 갖다 드리래요.
오, <laughs> 고맙다. 엄마도 좋아하시고?
아니요, 우리 엄마 체리 싫어하세요.
무슨 말이니? 너희 엄마가 가장 좋아하는 게 바로 체리인데.
어, 엄만 체리 별로라고 하셨는데.
너희들 많이 먹으라고 그런 거지.
그런 것도 모르고.
우리끼리 다 먹어버렸네.
엄마도 체리 많이 먹고 싶었겠다. 우리가 체리 따서 엄마 갖다 드릴까? 어때?
그거 좋다!
아줌마, 체리는 어디서 구해요?
어, 저쪽에 가면 체리 과수원이 있단다.
얼른 가보자! 어, 고맙습니다, 아줌마. 어, 어, 같이 가!
지금쯤 체리는 다 따고 없을 텐데.
여기가 과수원인가 봐. 어, 체리는 어딨어?
들어가 보자.
에, 누가 다 따갔나 봐.
어, 저기 하나 있다.
정말이네.
자,
조금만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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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어, 저기 체리 굴러간다.
체리 잡아라! 거기 그대로 있어. 안 돼, 뺑덕아! 먹어버렸잖아. 그거 우리 엄마 드릴 거였단 말이야.
어, 어, 미안, 몰랐어. 어, 응? 아, 나 체리 어디 있는지 알아.
진짜? 어디?
저쪽에 가면 많이 있어. 따라와. 이거야. <laughs>
이것 봐, 안에 체리가 정말 많아.
얼른 꺼내오자.
꽁지야, 어서. 꽁지야, 여기로 떨어뜨려. 형, 누나, 잘 받아.
응? 저, 어? 아니 여기 웬 아기새가 있네?
꽁지야!
뺑덕이 요 녀석, 아까 체리 많이 먹어놓고 또 달라는 거냐? <laughs> 이제 가야 하니까 뺑덕이 넌 저리 가 있거라.
형, 누나, 뺑덕아! 꽁지야!
가버렸어.
이제 어떡하면 좋아?
저기 봐! 뺑덕이가 아직 쫓아가고 있어.
꽁지는 뺑덕이가 꼭 데려올게.
뺑덕아! 놓치면 안 돼!
아기 반달곰 빨리 보고 싶다.
음, 내가 제일 형이니까 잘 돌봐줘야지.
나도 형이란 말이야. 나도 잘 돌볼 수 있어.
엄마, 반달곰 아줌마네 아직 멀었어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우와, 신난다!
안녕하세요, 반달곰 아줌마.
다들 어서 와요.
누나, 엄마, 아기 맞아요?
아, 맞는 거 같은데.
어, 근데 우리 엄마보다 훨씬 더 크잖아.
아유, 꺼병이들이 우리 아가를 좋아해주니 너무 고맙네요. <laughs>
서로 돌봐주겠다고 오는 길에 다투기까지 했는걸요. <laughs>
정말이요? 아줌마가 우리 꺼병이들 맛있는 간식 좀 줘야겠는걸.
어머, 이걸 어째? 아휴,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음, 이걸 어쩜 좋지? 아기를 혼자 두고 나갔다 올 수도 없고.
아줌마, 걱정 말고 저랑 냇가에 다녀와요. 아기 곰은 우리 아이들이 잘 돌봐줄 수 있으니까요.
네! 우, 우리가요?
다녀올게.
엄마 갔다. 어, 꽁치 너 엄청 돌보고 싶어 했잖아. 어, 알았어. 어, 어. 안녕, 아기 꼬마. 바바이다. 아, 모두 숨어.
나도! 큰일 났다. 어디 숨지?
바이, 좋아. 빠빠.
아, 안 돼! 멈춰! 다가오지 마! 아, 모르겠다. 어, 어.
건너이! 얼른 따라가 보자. 건너이! 어떡해. 마지 오빠가 공처럼 보이나 봐.
아우야!
건너이!
어떡하지? 어, 진짜 공이네. 아기 꼬마, 여기야 여기. 우리 진짜 공놀이 하자.
살았네.
마지 오빠! 형!
아기 꼬마, 공 저기 간다. 어, 어떡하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잡았다. 뒤, 뒤에 아기 곰.
구해줘.
어떡해?
안 돼!
아기 꼬마, 자꾸 도망쳐서 미안해.
건너이.
자, 그럼 공놀이 시작한다.
아기 곰 잘한다.
엄마다.
엄마다.
엄마!
엄마!
<laughs> 우리 아가들 별일 없었어? 아기곰 돌보느라 힘들었지?
아니요, 우리가 얼마나 잘 돌봐줬는데요.
안 힘들었어요.
하나도요. 재밌었어요.
아유, 아줌마가 우리 꺼병이들한테 너무 고마운걸. 자, 이번엔 마음껏 먹으렴.
야호!
간식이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꽁지야, 아직 멀었어.
조금만 더. 저게 뭐지? 아, 엄마야! 아, 됐다!
야호!
성공이다!
성공이다! 빨리 엄마한테 가서 보여드리자!
엄마! 어? 엄마 어디 가셨지?
우리 감 숨겨놨다가 엄마 오시면 놀라게 해드리자.
좋아!
됐다!
엄마가 깜짝 놀라겠지.
어, 엄마다!
어?
엄마! 엄마, 엄마, 깜짝 선물 있어요.
<laughs> 우리 아가들이 가져온 게 뭘까?
저희가 뭘 가져왔냐면요.
까투리 아줌마!
어?
아유, 혹시 제 감 못 보셨어요?
음? 감이요?
저희 감나무에 딱 하나 남은 감 말이에요. 그게 감쪽같이 사라졌지 뭐예요. 정말 탐스러운 감이었는데.
어, 어머나, 어떡해요.
딱 탐스러운 감이라면.
하나 남은
까치 아줌마, 저랑 같이 한번 찾아봐요.
네? 고마워요, 까투리 아줌마.
얘들아, 엄마 까치 아줌마랑 잠깐 나갔다 올게.
설마 저 감이
까치 아줌마 거!
으아, 어떡하지? 까치 아줌마가 많이 찾고 있는 것 같은데.
까치 아줌마가 알기 전에 빨리 갖다 놓자.
좋아, 가자. 우와, 정말 높다.
저렇게 높은데 어떻게 갖다 놓지 못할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해서 짜잔! 고리 완성!
우와, 빨리 나뭇가지에 달아보자. 조금만, 조금만 더.
어, 이건 까치 아줌마의 딱 하나 남은 감이잖아. 우리가 까치 아줌마 건 줄 모르고 따버렸거든. 다시 갖다 놓으려는데 나무가 너무 높아. 그럼 내가 도와줄게. 어, 정말? 그럼. 아, 맞다. 근데 조건이 하나 있는데. 무슨 조건? 이 감 말이야. 내가 딱 한 입만 먹고 갖다 놓으면 안 될까? 안 돼! 아휴, 알았어. 다람쥐야, 여기 감 받아! 어, 야, 잡았다!
어?
감 잡았다! 아이고, 어, 내 머리야.
얘들아! 너희들 여기서 뭐하니?
어, 엄마!
응? 어? 어머, 이건 내 감인데? 어, 이게 여기 있었구나.
이게 아줌마 감이라고요?
어, 엄마, 그, 그, 그게요.
사실 까치 아줌마 감 저희가 땄어요.
뭐?
어, 아줌마 건지 모르고 그랬어요.
그래서 돌려놓으려고 했는데.
감이 다시 가지에 안 붙어요.
어,
응? 어? <laughs> 어, 그랬구나. 모르고 그랬다면 괜찮아.
저, 정말이요?
누구나 잘못은 할 수 있단다. 대신 솔직하게 말하면 착한 꺼병이가 될 수 있지.
네, 엄마. 다음부턴 솔직하게 말할게요. <laughs>
엄마!
배고파요.
아이고, 내 정신 좀 봐. 우리 아가들 밥 줘야 하는데. 아, 참. 너희들도 이 감 먹고 싶지?
네.
자, 너희들도 나눠 먹으렴.
우와, 감이다. 감? 나도 감 먹을래. 감사합니다, 까치 아줌마. 자, 여기는 두리병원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글쎄, 잘 모르겠는데. 아, 머리가 아프군요. 그럼 주사를 맞아야겠네요. 자, 어, 이제 안 아플 거예요.
어?
자, 이젠 누가 아픈가요? 마지 오빠?
아, 아, 난 주사 맞기 싫어.
그럼 셋째?
어, 난 아픈 데 없는데. 에이, 우리 병원놀이 말고 잡기놀이 하자. 내가 술래.
꽁지야, 다들 어디가? 병원놀이 해야지. 다들 뭐야? 이제 누굴 치료하지? 응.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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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어?
어? 아이, 가지가 시들었네.
음, 뭐 하는 거야?
아, 소나무가 아파서 치료해주고 있었어. 이 소나무는 물이 부족한가 봐. 자, 여기 봐.
어?
땅이 바짝 말라있지.
어, 진짜 그러네.
이럴 땐 물을 충분히 주면 돼.
얼마나?
음, 도토리 그릇으로 다섯 번쯤? <laughs> 네가 좀 도와줄래?
좋아. 자, 다 됐다.
이제 기다려봐.
우와, 아기 소나무가 다시 건강해졌어. 대단해. 넌 누구야?
난 식물을 치료해주는 무당벌레야.
아, 그럼 의사 선생님이네. 나도 의사인데.
아, 그럼 우리 같이 숲속 식물들을 치료해주는 거 어때? 숲속엔 도움이 필요한 식물들이 아주 많거든.
<laughs> 좋아.
<laughs> 그럼 출동해볼까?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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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아, 저기. 아, 어, 어, 봉선화 꽃이 시들었네. 어디? 음, 땅은 촉촉해. 물이 모자란 건 아니야.
음, 그렇다면?
아, 햇빛!
아, 햇빛!
와, 우리 둘 다 똑같이 생각했네.
응, 넝쿨이 저렇게 우거져서 햇빛을 막고 있어.
넝쿨아, 조금만 비켜주겠니? 봉선화 꽃이 햇빛이 필요하대. 어?
<laughs> 나 잡아봐라.
이리 와, 맞아! 잡았다!
어,
어? 어? 둘이 누나네?
어, 뭐 하는 거지?
가보자! 둘이 누나!
어? 얘들아!
뭐해?
봉선화 꽃을 치료해주고 있었어.
이것 봐! 우와! 봉선화 꽃이 살아났어!
우리도 같이 하자.
좋아, 그럼 다시 출동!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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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어, 저기 봐.
가지가 꺾여버렸잖아.
저대로 두면 가지가 아예 부러져 버릴 거야. 상처가 낫도록 붕대를 감아주자.
그래, 먼저 꺾인 가지를 똑바로 세워보자.
어, 그쪽! 어, 조금 더, 조금 더 날개를 뻗어봐. 어, 셋째야, 마지 오빠, 꽁지야. 다들 괜찮아?
아, 괜찮아.
가지가 완전히 부러져 버렸잖아.
어떡해.
포도나무야, 미안해.
얘들아, 무슨 일이니?
엄마!
어?
우리가 포도나무를 고쳐주려고 했는데요. 완전히 부러져 버렸어요.
그럼 새로 심어야겠네.
네? 새로 심어요?
음, 포도나무 가지를 땅에 심으면 거기에 또 새 잎이 나서 포도가 열리거든.
그럼 포도나무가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laughs> 그럼.
다 됐다. 잘 심어졌어. <laughs> 이제 다시 무럭무럭 자랄 거야.
포도나무 얼른 자라면 좋겠다.
우리 아가들이 포도나무를 잘 고쳐줬네. <laughs>
우린 숲속 최고의 의사니까요. <laughs> 그럼 우리 또 다른 식물을 고쳐주러 가볼까?
좋아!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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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뽀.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